자, 취업과 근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취업은 언제예요? 보통 어, 고등학교 졸업 후. 고등학교 졸업 후 또는 대학교
대학교.
졸업.
졸업 후 하는 거죠. 보통.
음,
보통은 그렇다. 이 보통을 다른 말로 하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보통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 졸업 후에 취업을 합니다. 어, 취업을 한다. 그런데 우리는 법을 좀 봐야 되겠죠. 법. 법으로는 언제부터 취업할 수 있냐면 만 십오 세부터 만 십오 세 이상이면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열다섯. 음, 음,
만 십오 세가 언제냐면 중이, 중삼이에요. 중삼. 중이, 중삼은 공부해야지. 그죠? 중이, 중삼은 공부해야 된다. 게다가 중학생은 우리 공부했잖아. 의무교육이잖아요. 그래서 공부해야 되니까 보통은, 법은 이렇지만 보통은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 졸업 후에 취업을 한다.
중학교 졸업.
그런데 진짜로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 졸업 후에 취업해요? 아니에요. 더 늦게 합니다. 더 늦게. 왜냐하면, 왜냐하면 취업할 때 경쟁을 많이 해요. 취업 경쟁이 심해서 네, 더 늦게 취업을 합니다. 그런데 취업을 늦게 한다. 우리 지난번에 결혼을 늦게 한다 얘기할 때 한번 했었는데 요거를 시험 볼 때는 뭐라고 나온다? 요렇게 얘기하죠. 맞죠? 취업 연령이 높아졌다. 나이가 많을 때 취업한다라는 것은 취업을 늦게 한다라는 거죠. 어, 취업 경쟁이 심해져서 취업 연령이 높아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법으로는 만 십오 세 이상이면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고등학교 졸업 후나 대학교 졸업 후에 취업합니다. 그런데 더 늦게 합니다. 왜냐하면 취업 경쟁이 심해졌어요. 취업 경쟁이 심해져서 취업 연령이 높아졌다.